lineage two The Charm of 위브.
어어어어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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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릿. 자, 됐어요. 자, 보석의 기운. 자, 갑시다. 달려봅시다. 자, 천이백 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현재 지금 제가 상자를 아홉 개, 야, 열 개 깠는데 왜 보석의 기운이 이거밖에 안 나와? 실내내 직분 상자 나오고 있고, 씨. 살살 하자 얘들아. 가봅시다. 보석의 기운 한 개. 여덟 개짜리 상자가 나와. 두 개짜리 나와. 오, 두 개짜리 나와준대. 두 개짜리. 어, 염료 결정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보석의 기운 상자, 보석의 기운만. 야, 로얄 블랙도 나와주네요. 야, 블랙은, 블랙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블랙은. 음. 블랙, 레드는 괜찮아요. 자, 블랙, 레드 괜찮습니다. 쫙쫙 가봅시다. 완제 이런 거 바라지도 않아요. 어, 이거 뭐야? 어우, 씨. 아, 씨, 천반. 아, 천목. 가봅시다. 백이십만 원짜리. 아, 잠깐만. 내가 이거, 이거 restart 했어, 안 했어? 아, 안 했네. 아, 초기화. 지금부터 눌러. 지금부터 누르고 몇 개 깠어? 한 오십 개 깠는데 오십 개 뭐 그냥 대충 뭐 거시기 하자고. 보석이는 육십 개만 더 하자. 나머지 뭐 없다 치고. 야, 골드도 나오고 블랙도 나오고 많이 나오네. 가보자. 사천사 반지 상자 아니고요. 오늘 이름 한번 띄워보자 라는 생각으로 제가 지르지 않을게요. 이게 뭐가 나와야 되냐면, 우리 혈에 삼천만 원어치를 썼는데 이름이 단 한 번도 안 떴어요. 저도 안 나온, 안 뜬다는 소리거든. 꼴랑 백이십만 원 가지고는. <laughs> 가봅시다. 보석의 기운. 옛날에 이거 뭐 하나 뽑아보겠다고 막 씨발 용무기 용발톱 하면서 막, 막 뽑아 제끼던 시절이 있었는데, 자, 뭐 잡템만 수두룩 수두룩하게 나오네요. 뭐 골드 블랙도 괜찮습니다. 어서 들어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아, 보석의 기운이 왜 하나씩 나오냐? 두 개씩, 두 개씩 나와줘요. 그래, 두 개씩. 야, 두 개. 오, 좋다. 두 개 좋다. 하나 나올 때 이거 좀 걸러주자. 보석의 기운이 하나만 나올 때는 조금 걸르다가 뭔가 터져줄 때 이때 가는 거야. 오, 이게 좋다. 어, 뭔가 터져줄 때 가는 거야. 보석의 기운이 하-, 어, 블랙도 좋고. 보석의 기운이 하나씩 나올 때는 살짝 쉬어. 어, 그렇지. 두 개 나올 때 이때, 이때 막 지르는 거지. 어우, 보석기운 여덟 개, 여덟 개 나오면 가는 거야. 자, 보석기운 하나 나올 땐 살짝 걸러줘. 이게 slow, slow, quick, quick. 요걸 해줘. Slow, slow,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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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오, 그렇지. 터져준다, 터져준다. 슬로우. 야, 이게 그냥, 아, 골드, 골드 좋다, 골드 좋다. 오, 골드 연타 좋아. 그렇지. 이게 보석기운 하나만 쭉쭉쭉 나올 땐 잠깐 걸러주는 거야. 잠깐 걸러주다가, 오, 여덟 개, 여덟 개 터졌어. 이럴 때 가는 거지. 오, 요게 좋구만. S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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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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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uick. 야, 여덟 개 터져. 여덟 개 터지면 몇 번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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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게 뜰 때 뜨는 거라고.
어? 이렇게 좀 천천히 가주다가, 어, 그렇지. 두 개씩 나와줄 때, 아, 그렇지. 여덟 개 떠주면 또 가는 거야. 어. 여덟 개 나와주면 또 가는 거고. 어우, 좋아. 두 개씩 쫙쫙쫙쫙 나오는구만. 두 개씩. 좋아. 내가 좀 잘 뽑은 것 같아. 잠깐만. 지금까지 얼마나 뽑았나 한번 보자. 내가 지금 사천 개부터 한 지금 삼백이십 개 정도 깠는데, 삼백이십 개 까서 사백 개 나왔어요. 일 점 삼 배수 정도 보석의 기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정상적이거든. 일 점 삼 곱하기 몇 개야? 대략 삼백 개 하면 삼백구십 개네. 어, 내가 삼백 개 좀 더, 더 깠으니 거의 reasonable하게 일 점 삼 배 정도 나오네요. 보석의 기운이 아주 reasonable하게 깠네요. 근데 뭐 다른 잡템들도 뭐, 뭐 여차저차 나오, 블라 블라 나오긴 하는데 어차피 다 잡템이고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제가 필요한 건 보석의 기운입니다. 가봅시다. 음, 내가 뽑아줘야 되는 거거든. 이게 무식하게 그냥 딱 돈곱을 해놓으면 될 것도 안 되는 것 같아. 뭔가 그, 그 난수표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, 그런 조잡한 배열로다가 이거를 불규칙적으로 눌러줘야, 야, 전마는 저거 사람이 누르는구나 싶어갖고 완제도 하나씩 던져주고 하는 느낌 같은 느낌? 그런 되도 안 하는 미신? 뭐 그런 게 있어. 살살 눌러주는 거지. 살살, 살살, 어? 살살 이렇게 눌러주고 계속 눌러주는 거야. 살살. 아, 근데 뭐 이름이 한 번 안 떠지네. 야, 아직 사백 개밖에 못 갔네. 야, 일단 다 까보자고. 일단 한 번씩, 아, 잠깐, 아, 이거 이렇게 무식하게 누르면 안 된다니까. 누르다가 한 번씩 떼줘야 돼. 그렇, 어, 아니야, 아니야. 블랙, 블랙 나오면 가는 거야. 골드 블랙 나오면 가는 거지. 자, 두 개, 두 개. 오, 좋아. 두 개, 두 개. 오, 그렇지. 여덟 개, 여덟 개 한번 질러줘. 어, 두 개, 두 개 좋고. 그렇지. 좋고. 가자고. 가자고, 가자고. 계속, 계속 가자고. 가자고. 쭉쭉 가자고. 자, 보석의 기운 육백 개, 이제 한 세 개 정도 분량이 나왔네요. 아, 기타 잡템들 어마어마하게 쏟아지는구만. 여덟 개, 여덟 개. 야, 이게 누르는 것도 좀 지겹다, 근데. 아, 천 개만 누르고, 일단 저기 화장실 좀 갔다 가자. 나 진짜 커피를 많이 마셨더니 화장실이 너무 땡겨. 자, 삼백오십 개. 노브레키로 한번 밀어보자. 아, 나도 진짜 이거 이름 한번 딱 띄워보고 싶다. 진짜로. 어?
보석의 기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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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걸이, 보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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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석. 여덟 개 좋다. 여덟 개씩 촥촥 나와주면 좋다 이거. 어? 골드블랙도 나와주고 있고. 팔백 개를 깠는데 씨, 뭐 이거 나오지도 않네. 가끔 하, 나는 이거 상자 깔 때마다 아마 다들 이런 상상을 할 거야. 야, 용무기가 나올 것 같은데 이번에 까다 용무기 나오면 어떡하지? 어? 아 진짜 어떡할까? 뭐 그런 즐거운 상상에 빠져들 때가 있지. 어. 그 안 될 거 알면서도, 안 될 걸 알면서도 그런 즐거운 상상을 한단 말이지. <laughs> 그런 즐거운 상상. 완제만 하나 나와줘도, 아, 완제가 뜨면, 완제라고 하는 게 뭐 시가 그래도 뭐 일, 이백억 하는 것들이 뜨면, 그 이상이 뜨면 여기 이렇게 월드에 이렇게 메시지가 쫙 떠요. 위브님이 마 짭짤한 걸 드셨습니다 라고 딱 떠. 그러면서 모두가 날 부러워하는 거지. <laughs> 아, 잠시만요. 뭐 짭짤한 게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자리를 살짝 왔다 갔다 해볼까? 혹시 모를 저기가 있기 때문에 자, 밀대를 좀 때려잡고 다시 가봅시다. 보석이운이 막 두 개씩 나와줘도 괜찮아. 봐봅시다 한번. 야, 일단 시원하게 가보자. 일단 완제 하나 먹고 가야지. 나와주는 겁니다. 하나 오늘 뽑아주는 거예요. 보석이운 몇 개야 이제? 천오백 개? 열두 번 질러가지고 오에서 십을 본 적도 있다 라고 하네요. 일명 캔슬 신공이죠. 캔슬 신공. 이건 캔슬 신공이 맥힌다 라는 그런 저기가 들어왔어요. 제보가 들어왔어요. 될지 안 될지는 해봐야 알겠는데 일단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구백만 원 써갖고 다섯 개를 띄우셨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구백에 다섯 개면 엄청 잘 띄운 거거든요. 왜냐면 이 잡템들 그래도 팔면 일, 이백 나온단 말이야. 현찰 구백 갖다 꼽으면. 그러면, 그러면, 어, 뭐 되는 거죠. 그러면 되는 겁니다. 아, 가자, 그냥 가자. 이거 뭐, 씨, 뭐가 있다. 그냥, 그냥, 그냥 질러, 그냥 눌러. 잘 보면서, 잘 보면서 깜빡깜빡거리는 거, 뭔가 새로운 게 뜨면 좋은 거다. 여지껏 이제 다 이제 기성품이고. 새로운 게 뜨면 레어야. 난리 나는 거야. 여기 뿅 하고 나타날 거야. 여기, 여기 일 번 자리에. 응? 가자. 가자. 아, 이제 마운틴 듀 하나 빼왔어요. 하, 뽑아보자. 뽑아보자. 나와라. 야, 권능의 장식 하나만 먹자. 진짜로. 어? 어, 많이 안 바란다. 권능의 장식 뭐 이런 거. 백억짜리. 어? 아이, 보리님 어서오세요. 자, 오늘 그거 지르고 있어요. 백이십만 원어치 상자 까는 중입니다. 어? 자그마치 백이십만 원입니다. 뭐 작은 돈 아니에요. 나와줘야 될 건데. 뭐라도 하나 나와줘야 될 건데. 몇 개 깠죠? 자, 현재 이천사백 개 남았습니다. 사천 개 중에 천육백 개가량을 깠고요. 자, 보석의 기운은 약 이천백 개 정도 모였네요. 보석의 기운이 한 오천이백 개 정도 되면 reasonable 한 겁니다. 일 점 삼 배 정도. 거의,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오천이백 개가량. 그러면 주문서가 스물여섯 장이죠. 팔 인챔까지는 성공을 할 수도 있다 라고 봐야 돼. 가봅시다. 인벤의 나팔이요? 나팔은 저거 뽑는 거예요. 그 뭐냐, 버프. 어, 소환, 소환물. 공십 방십 올려주는 버프를 뽑는. 어, 이거 뭐야? 아씨. 아, 야, 이거 하나 떠갖고 줘야 하는데 동경의 기운이 뭐니 싸구려. 아, 진짜로 좀 좋은 거 좀 주지. 아이, 참. 아이. 하나, 하나 띄워줘야 될 건데. 시원한 거로다가.
그냥 질러보자. 쭉 가보자. 쭉 가보자. 에. 수고의 기운, 사이야, 타천사, 천사의 귀걸이 상자, 뭐 기타 등등 뭐 많아요. 제가 원하는 것은 보석의 기운입니다. 다른 건 잡템이에요. 그리고 뭐 만재 하나 정도, 권능의 장식, 뭐 크게 큰 거 바라지 않는다. 용무기 이런 거, 불석 이런 거 바라는 거 아니야. 난 하나만 바래. 어? 그냥 싸구려 백억도 안 하는 권능의 장식이면 진짜 감사히, 어? 감사히 쓰겠습니다. 뭐라도 하나 주세요. 아, 일단 절반이 넘어갔어요. 어, 절반이 넘어갔어. 천구백 개가량 남았습니다. 실레나이트, 염료결정, 블라블라 많이 나오는데 골드도 엄청 많이 나오네요. 이거 돈 천만 원어치 까면 골드 블랙이 막 쏟아지겠구만. 음. 동경의 기운이에요. 이게 동경이 아니고 동경의 기운입니다. 동경이 아니에요. 아, 뭐가 나올까? 뭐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이제 천육백 개가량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천사백 개가량을 깠고요. 현재 보석의 기운 삼천 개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. 보석의 기운 오천이백 개 정도 나와주면 reasonable하게 깐 겁니다. 잠시만요. 소리가 너무 작아. 골드 블랙도 나와주고 골드라도 좀 많이 나와주면 좋겠다. 골드는 돈이 좀 되거든요. 골드 블랙. 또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? 아, 보석의 기운 여덟 개짜리라도 쫙쫙 나와주면 좋겠네요. <laughs> 지금 이거, 이거 뭐냐? 동경의 기운 이거 얼마죠? 한 이억, 삼억 하나요? 뭐 한 이, 삼억 할 겁니다. 그러면 뭐 한 이천 원, 한 돈 이천 원 하는 거예요. 현찰로.
아이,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. 사실 바라고 있는 내가, 바라고 있는 내가 잘못하는 겁니다. 이거 바라면 안 되거든. 왜냐면 삼천만 원을 깠는데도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. 꼴랑 돈백 백이십만 원어치예요. 백이십만 원어치 질러가지고 뭔가를 바란다라고 하면 저의 욕심인 거죠. <laughs> 그냥 가는 겁니다. 어. 그냥 가는 거예요. 조촐하게 조신하게 갑시다. 톡톡톡톡톡. 여기 하나만 떠줘. 여기 하나만 떠줘. 뭐가, 뭐, 뭐라도 하나, 됐, 됐, 뭐라도 좋으니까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하나만 띡 생겨. 어? 제발. 여기, 이, 여기. 딱 여기 놓아줘. 응? 몇 개 안 남았다. 이제 천 개밖에 안 남았다. 삼천 개를 깠어요. 여기. 여기다 놓달라고, 여기. 여기다. 요 자리 하나 놓아주라 진짜로. 아, 이거, 이거 띄운 거 아니고요. 저희 큰형님이 쓰라고 빌려준 겁니다. 임대, 임대, 임대 놓은 겁니다. 임차인이죠, 임차인. 음, 빌려왔어요. 알라새끼 귓방맹이 때려달라고, 때려버리라고 빌려줬어요. 아이, 수원형님 어서 오십시오. 야, 이거 백이십 떡 사먹게 생겼네. 뭐 아무것도, 아니, 뭐 떡 사먹는 건 아니죠. 어쨌든 보석의 기운이 저는 이제 목적이니까. 자, 삼천 개를 넘게 깠고요. 이제 약 팔백 개가량 상자가 남았고요. 딱히 이렇다 할 것은 나오지 않고 잡템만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러다 한 방 떠주면 되는 거거든. 현금 백이십만 원을 세리 박은 겁니다. 적은 돈 아니에요. 하나 나와주나요? 안 나와주나요? 나와주나요? 안 나와주나요? 아, 아, 속상한데요. 결국 못 보나요? 아, 저한테 그런, 어, 기회는 없나 봅니다. 음. 자, 이제 남은 상자의 개수는 칠백여 개. 아직도 완전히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보석의 기운 사천사백여 개. 한 오천이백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딱 오천이백여 개쯤 될 것 같아. 오천이백 개 조금 넘어가겠네.
아, 싼데. 싸. 아주 싼 마이야. 아유. 그래, 뭐 돈 빼기가 애 이름이지. 이러고 돈 빽질, 돈 빼기고 이백이고 갖다 발라가지고 그냥 개똥 되는 겁니다. 개똥이 또 되네요. 어? 오늘 제가 또 똥이 됩니다. 아, 너무하네 택진이 형. 아이, 방송하고 그러면 하나 딱 밑에 놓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. 어? 그럼 매출 쫙 올라갈 건데. 아이, 참 진짜로 조금 너무했네. 너무했어. 응? 하나 놓주면 안 될까? 진짜로? 얼마 안 남았다. 삼백 개 남았다. 제발. 어? 아, 제발. 제발. 하나만 놓아봐. 여기, 여기, 여기라고, 여기. 아, 진짜 여기. 놓아봐. 진짜로 놓아봐. 놓, 놓. 들어오라고. 택진이 형. 아, 들어오라고. 열어놨잖아. 여기 딱 여기. 여기라고, 여기. 어디 가니? 어? 택진이 형, 어디 가? 요, 요, 여기로 오라고, 여기. 아, 큰일 났네. 크게 잘못됐네. 백이십만 원 그냥 홀랑 해먹었네. 완전 하나 정도 나와줘야 뭐 거시기라도 하지. 이거 뭐 이거 이래가지고 뭐 하겠어? 에이. 자, 보석상자 백 개 정도 남았고요. 보석의 기운 오천백오십여 개. 이백 개가 조금 넘어가겠네. 잘 뽑았네요. 오천이백 개 뽑았으면 평타는 친 겁니다. 드래곤 상자 바라지도 않습니다. 어? 권능의 기운이라도 하나 줘, 주라고. 진짜로 싼 거 팔십억짜리 그런 거, 구십억짜리 그런 거. 아, 권능의 기운, 기운, 나에게 기운을, 야, 권능의 기운 오늘 주면, 오빠, 아이씨. 결국 꽝 됐네요. 결국 꽝 됐어요. 자, 일단은 뭐 열심히 질러봤는데, 어, 나온 거는 역시나, 역시나 다 잡템입니다. 음, 사실 뭐 기대를 안 하고 지른 거긴 해요. 왜냐? 우리 혈에서 삼천만 원어치를 세리 질렀는데 완제는 단 한 명도 먹지를 못했다 해서 나도 못 먹을 것이다 어, 였는데 역시나 못 먹습니다.